유도는, 유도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예로 시작해서 예로 끝나는 운동입니다. 그죠?
네.
그래서 한 사람이 없으면은 운동이 가능하지 않는 종목이고요. 그죠?
네.
그런데 시작할 때 우리가 인사를 하는 이유도, 그리고 끝날 때 인사하는 이유, 그리고 중간중간에 인사를 여러 번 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. 부드러움이 강함을 지향한다고 그러잖아요. 그죠? 예. 부드럽게. 그리고 어, 운동을 할 때 자유연습을 막 많이 하고 싶고 막 그럴 때도 있겠지만은 준비 운동을 진짜 잘해야 돼요. 준비 운동을 잘 안 하면은 꼭 부상이랑 연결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배울 때 뭐부터 배웠죠? 그렇죠. 잘 넘어지는 것부터 배웠을 거예요. 그죠? 근데 인생도 똑같아요. 잘 넘어지는 걸 배웠으면은 살아가면서 넘어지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. 뭐 돈에 넘어지기도 하고, 가족, 사랑, 또 뭐 있죠? 직장, 뭐 연애, 뭐, 뭐 여러 가지 많겠죠. 그죠?
네.
그럴 때도 우리가 이 낙법이라는 걸 잘 생각하면서 잘 치고 일어나면은 조금 더, 어, 우리가 삶에 있어서 좀 질이 좀 틀려지지 않을까. 안 넘어지는 법은 없어요. 그리고 낙법 배우면 낙법을 배웠잖아요. 그죠?
네.
낙법 왜 치는 걸까?
덜 다치기 위해서.
잘했어요. 맞아요. 안 다치는 거는 절대 가능하지가 않아요. 덜 다치기 위해서 배우는 거예요. 어떻게 안 다칠 수가 있어? 그죠? 낙법은 덜 다치기 위해서 배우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잘 치고 일어나는 연습, 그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또.